예, 반갑습니다. 조금 전 도명 스님이 인도 다녀오셨죠? 제가 인도 하면은 세계사필로 유명하지 않습니까? 그 네루 총리가 당시 이제 총리 이전이죠. 영국 식민지 시대 때 감옥에 갔잖아요. 근데 감옥에 가서 자기 애한테 중학생짜리 딸에게 인도를 설명해야 되는데 이 큰 덩어리가 영국의 식민지지 않습니까? 그 뭐라고 쓰냐면 옛날에 중국에서 현장 법사가 진리를 찾으러 왔다. 그만큼 훌륭한 나라라는 거죠. 뭡니까? 역사의 관점을 말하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는 지금 해방 80년 다 되도록 조선 총독부에서 만든 식민사관을 가지고 교육받아갖고 교육시키고 있고 보수진보도 없고 보수 정권 들어서든 진보 정권 들어서든 똑같이 식민사 지금까지 오고 있지 않습니까? 제가 이 활동을 30년 가까이 하면서 절감하는 게 그게 나라냐 솔직히. 전 나라 아니라고 봐요. 대한민국 전 이 문제에 관해서는 정부가 있었던 적이 없어요. 한 번도. 우리가 주장하는 게 뭐 주장하는 거예요? 지금 가락국 한다 그러면 전시한다 그러죠. 가야 전시하면 어떻게 해야 돼요? 가야는 모든 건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시간과 공간이에요. 가야의 시간이 언제냐? 서기 42년 삼국사기 삼국유사 다 나오죠? 그때 시작해가지고 562년 끝난 것까지 해야죠. 공간은 어디냐? 경상도에서 그 다음에 가야계가 일본 열도에 진출해서 임나를 세우지 않습니까? 일본까지 공간. 이야기하면은 이 전시 한번 다녀본 사람들이 아이도 손잡고 이렇게 다녀보면 아, 가야가 훌륭한 나라였네 하는데 여기 김영진 도의원님 계시죠? 그분이 도의원님 실제 마지막으로 창원 경남 도의회에서 학술대회 했죠. 그때 도명 스님이 질문하셨죠. 가야사 40년 했다는 교수한테 이완용 총장님 말씀대로 임나사 40년 했다는 사람에게 가야가 언제 건국했습니까? 누가 건국했습니까? 망설이지도 않고 모릅니다. 그런 사람들에게 1조 2천억이란 피 같은 돈을 쏟아부은 결과 우리가 이거 우리가 싸워야 돼요? 가야사를 전시하면은 삼국사기 삼국유사 나온 대로 40이나 건국했다 그러고 누가 건국했나? 김수로왕이 건국했고 48년에 허왕후가 와서 국헌을 이뤘고 그 다음에 사료라는 게 문헌사료가 있고 고고학 사료가 있고 구전사료가 있잖아요. 구전사료에는 장유화상이 같이 와가지고 만들었다는 사찰이 여기 널려 있지 않습니까? 그거 인정하라는 게 아주 힘든 일이에요. 우리는 우리 돈, 제가 아까 이 송희석 선생님 천안에서 만나가지고 네 명이 자기 돈 들여서 차 타고 오고 다 했는데 나라 역사 팔아먹는 놈들은 쏟아지는 국고를 주체하지 못해가지고 1조 2천억이 쏟아지니까 그 돈을 어떻게 주체하겠어요? 여기 다 자기 돈 갖고 왔죠? 이게 나라예요? 또 하나, 이 나쁜 게 뭐냐면 요즘 전라도 천년사 쓰라 그랬더니 천년사만 쓰면 되는데 이 사람들 머릿속은 천년사만 쓰면 고려시대부터 쓰면 되잖아요. 아, 안 되지. 우리의 조국 야마도의, 우리 야마도의 역사로 써야지 해가지고 거기에 호남을 야마도의 식민지로 고대사를 그려놨다가 여기 계신 분들이 또 이제 들고 일어나서 또 나간측 교수님도 계시고 여기 여러 분 계신데 문제가 됐어요. 그래서 그쪽 지역 모 국회의원이 요즘 보자 그래서 만났어요. 내가 요구하는 건 딴 거 아니다. 그 사람들하고 그 나라 돈 24억 원을 가지고 책 한 권 쓰는데 집필료가 24억 원이에요. 그 24억 원을 가지고 책 쓴 사람들하고 저희하고 학술 토론회 하자는 거다. 토론회, 공개학술 토론회. 칼 들고 죽이자는 거냐. 학술 토론회, 공개학술 토론회 해가지고 그 사람들이 맞으면은 제가 잘못했습니다 가는 거고, 그 사람들이 틀리면 그 다음에 어떻게 해야 돼요? 그 다음에 후속 조치 많이 있어야 되죠? 자기네 받은 돈 토해내야 되죠? 국고손실죄 물어야 되죠? 그런데 기관장들하고 그죠? 국회의원들하고 뭐 같이 가는지 책임지고 하겠다 그러더니 아직까지 소식이 없어요. 여러분, 대한제국 말기에 그 나라 팔아먹고 뭐한 사람들, 거기에 그 당시 도지사 뭐 군수한 사람들 처음부터 난 나라 팔아먹을 거야? 그렇게 한 게 아니에요. 다 이렇게 하다 망한 겁니다. 그래서 이제는 오늘이 하나의 새로운 기점이 되고 있어요. 우리 지금 USN World Report지에서 작년 말에 한국이 세계 6위 국가를 했잖아요. 이 역사학자들, 식민사학자들 머릿속에만 하면 아직도 야마도의 식민지예요. 이거를 끊어내야 됩니다. 여러 준비를 하고 있어요. 이제 그 중에 하나로 저희가 올해 빠르면 상반기 내로 참 역사 교과서, 대안교과서를 준비하고 있어요. 지금 우리가 배우는 교과서 전부 다 총독부에서 만들었다 그러면 바뀐 게 하나도 없어요. 똑같습니다. 심지어 가야 요즘 어떻게 쓰고 있냐면 경북 고령 지산동에서 나온 가야철모, 가야투구가 일본의 규슈 남부 미야자키현의 사이토바루 고분군, 일본에서도 일왕가의 발당지라고 하는 데서 나온 고분군하고 똑같아요. 거기서 나온 철모하고. 그럼 당연히 가야계가 일본 열도 건너가서 일왕가가 시작됐다. 유물로도 확인된다. 그 지역에 다 가야계 유적 고분 무지하게 많아요. 그 얘기는 한마디도 없고 요즘 교과서에 뭐라고 써놨냐면 아, 가야가 일본의 영향을 받았다. 거꾸로. 이게 지금 우리 현실이에요. 나라 아니에요. 역사학자들한테 맡기고 저번 국회에서 그랬죠. 김부겸 총리한테 의원이 질문하니까 역사학자들이 고집이 세가지고 고집된 역사학자가 자기 돈 갖고 하면 누가 뭐라 그래요. 나라 돈 갖고 나라 팔아먹으니까 그거 바로 잡으라고 얘기하는데 역사가가 고집이 세다는 거예요. 구한말에 나라 말아 먹은 거 망한 거 다 일어나 망한 겁니다. 그때도 우리나라 항상 지배층이 팔아먹으면 민중이 지켰어요. 지금 오늘이 바로 민중이 가야 지키고 그 민중들이 이 역사를 잘못된 치욕의 역사, 부끄러운 역사를 바로잡는 원년이자 원일이 되는 날이라고 생각합니다. 고맙습니다.